이 연준이 정부기관이 아니라 사립은행이라는 거 알고 계셨어요? 미국의 화폐 발행권을 장악할 시스템과 조직이었거든요. 일곱 명이 당시 미국 부의 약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법 초안. 연준은 정부 감사를 받지 않습니다. FOMC 결정한다. 외국 정부와의 거래는 감사 대상에서 제외한다. 연준이 하는 핵심 업무는 아무도 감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저는 세 가지 핵심 권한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가 뭘까요? 금리 결정권입니다. 자, 두 번째는 달러 발행 독점권이에요. 세 번째 권한은 뭐냐면 대차대조표 조절 권한이에요. 세계 경제는 소수의 금융재벌이 지배한다. 수익의 육 퍼센트가 민간은행들에게 배당이 갑니다. 여기 정부가 연준에서 돈을 빌린 이자에서 나오는 돈이에요. eSLR 완화로 삼백조 원이 은행에서 풀린다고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을 한번 봐보세요. 약 십구 퍼센트거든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만큼 비슷한 수준입니다. 거의 최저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의미를 하냐? 투자자들이, 민간 투자자들이 채권을 극도로 기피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미국 국민들의 삶이 팍팍해지기 시작하죠. 결국 연준이 큐티는 종료했고 유동성을 공급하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지금 금리 인하 확률이, 금리 인하 확률이 팔십칠 점 이 퍼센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금리 인하를 한다고 예상하고 있어요. 미국 국가 부채가, 이 천조국이라는 나라의 부채가 삼십육조 달러를 돌파했거든요. eSLR을 완화했고 십이월 일일 큐티를 종료했습니다. 그러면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저는 금리 인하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바로 유동성이 폭발하겠죠. 모두들 공포를 느낄 때 역발상을 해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